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그 애호박찌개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 토핑들, 뭐 애호박이나 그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릇, 네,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레진과 뭐 이쑤시개나 그런 것들 <clears throat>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판을 어, 괜찮아. 주시고 레진을 짜주세요. 아, 오늘 레진 너무 많이 써요. 한 번에 많이 써가지고. 헉! 뭐 하는 짓이야. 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뭘 자꾸 떨어뜨려요. 네, 짜고 올게요. 네, 짜졌고요. 그리고 파, 파스텔. 제가 요즘 파스텔 쓰는 이유는 색깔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쓰고 있어요, 계속. 그다음에 이 색. 아, 이 색이 그거구나. 네, 이렇게 색을 만들어주시고요. 토핑들을 다 넣어주세요. 애호박이랑 두부, 양송이? 양, 양송이 버섯인가? 그거랑 홍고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애호박 토핑은 아마 영상 아직 안 올렸는데 곧 올릴 것 같... 아, 이거 올리기 전에 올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릇에다가 이쁘게 담아주세요. 데코돌로 우드락볼로 제작을 했어요. 근데 오, 오, 그 제가 우드락볼 사러 갔는데 작은 거밖에 없어서 일단 사긴 샀는데 십 원도 안 돼요. 그래가지고 너무 작아요. 조금씩 넣어야겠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리를 잡아주세요. 이게 원래 이렇게 토핑이 많은 것도 아닌데 그릇이 작아서 토핑이 많아 보여요. 되게 완전 짱짱 많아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애호박찌개가 완성이 됐고요. 애호박찌개보다 애호박국? 그것도 좀 이상해요. 그래서 애호박찌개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애호박찌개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